엄마가 미안해요, 로미. 로미 이제 화 풀렸어요? 아직도 화났어요, 로미? 로미 아직도 화났어요? 엄마 미안해요, 로미. 눈이, 눈에 뭐가 묻었는지 알아? 어, 미안해. 어머!
왜?
어떻게 나왔지? 어, 미안해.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로미. 로미 미안해요. 미안해요, 로미. 어, 미안해. 엄마 미안해요, 로미. 안 돼. 음, 화 풀렸어요, 로미 이제? 나왔어요, 화 풀려서? 음, 미안해요, 로미. 안 돼.
이 뜯어놓은 거 봐.
안 돼.
이 뜯어놓은 거 봐. 이 나무가 두꺼워도 잘 말르면 있잖아.
응.
이게 잘 떨어진다. 이 나무가. 저거를 반 짜게 갖고 해놔야 되겠어.
안 돼.
나무를 햇빛을 많이 쐬야 돼. 이렇게.
아이, 안 돼.
편해지게. 바싹 말리고.
안 돼, 멍멍이.
고기를 그 두꺼운 걸 뜨는 게 더 식감이 좋은 거야. 얇은 거보다. 내일 저 나무를 한번 다 씻어가지고.